입구분위기는 캠핑장.
진짜 캠핑장 같이 생겼네. 인테리어가 아주 특색 있는데? 재밌네.
겨울의 절기가 한창인 대설즈음 캠핑장 분위기 가득한 텍사스바베큐 전문점에 왔습니다.
여기가 실내인데 캠핑장처럼 꾸며놨네요.
열 시간 이상 참나무로 훈연해서 만드는 바베큐 맛이 기대가 됩니다. 예약한 바베큐 등장.
야외처럼 꾸며진 캠핑 장비로 만들어진 식탁 위에서 먹으려니까 다소 높낮이가 좀 안 좋습니다. <laughs> 지금 오늘 주문한 바베큐가 텍사스바베큐라고 해요. 이 텍사스바베큐가 참나무 숯으로 열 시간을 만든다네요. 그래서 오늘 이걸 먹으려고 미리 주문을 했습니다. 정말 먹음직스럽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 립이라고 합니다. 자, 립이 이렇게, 이거는 립이고요. 얘는 닭이고요. 얘는 pulled pork라고 하네요. 이야, 푸짐하고 좋네요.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얘도 맛있어 보여요. 이게 수제 베이컨입니다. 직접 만든. 이게 식기 전에 먹어야 맛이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빵에 콜슬로우 좀 올리시고 그다음에 이 네네 pulled pork를 살짝 올려서 같이 이제 햄버거처럼.
응, 응, 응. 여기다. 응.
근데 소스는 뭐 케첩도 있고 바비큐 소스도 있고 하거든요.
배를 좀 올려서 <laughs> 먹는 법을 몰라.
<laughs>
<laughs>
그래서 얘를 이제 덮어서 예, 햄버거처럼.
접어서 얘는 언제 먹어요?
어, 얘는 이제 그 샐러드랑 같이 드시는 게 좋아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입, 입맛에 맞으실지 모르겠어요. 텍사스바베큐. <laughs>
음, 간이 딱 맞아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이거 맛있네요.
네, 이게 저희가 열두 시간 훈연한 거예요.
음.
그리고 이런 스페어 립은 여섯 시간, 그다음에 이제 닭 이렇게 돼 있고, 어, 되게 어, 우리 텍사스바베큐가 오랫동안 간접열, 그러니까 직접열 말고 간접열로 이렇게 훈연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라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질기진 않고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간이 딱 맞는데요?
네.
<laughs>
네. 자르셔가지고 잘라드릴게요. 음. 그래서 싸서 드셔도 맛있어요. 그냥 드셔도 맛있고, 어.
음. 여기다는 뭘 싸는 거예요?
음, 이거는 이제 뭐, 뭐, 닭을 싸서, 싸서 드셔도 되고, 닭도 좀 제가 잘라드릴까요?
음.
음, 왜냐면 이제.
도시 이런 음식은 처음이라. <laughs>
<laughs> 아니, 네, 그래서, 음, 여기가 닭을 좀 올리시고, 예, 그다음에 어린잎을 사- 좀 넣으시고, 아, 예, 자, 이게, 이게 더 깔끔할 것 같아요.
넣고 닭을 넣고. 아, 예, 예, 예. 재밌네요. <laughs>
네.
무쇠로 된 냄비에 세팅된 pulled pork를 빵에 척 얹어 코울슬로를 올리고 한입.
음. 굉장히 포근포근해. 맛있는데? 재밌네요. 립이 맛있게 생겼죠?
멋진 캠핑 식탁에 잘 훈연된 갈비의 보들보들한 맛이 최고였는데요.
음. 한 번에 쏙쏙 빠져버려요. 열 시간을 구워서 보들보들합니다. 맛있어요. 이제 우리가 밥을 먹어야 돼서 필라프를 시켰습니다. 음, 이게 해물 필라프인데 여기 지금 새우도 있고 꼴뚜기도 있고 베이컨이 <laughs> 들어있네요. 이야, 해물 많이 들었다. 한 입에 먹어 죽었어. 음, 음. 싱싱하고 맛있네. 이 필라프가 볶음밥 같이 생겼는데 이게 육수를 넣고 졸인 거라 맛이 감칠맛이 대단한데요.
음.
식사 후 수족관 투어를 하며 둘러보았네요.
저쪽에 뭐가 있다는데 가서 보고 오겠어. 우아하지? 어, 세상에. 이 녀석들은 봐봐. 정말 예뻐. 부채살 마냥 이렇게 펴졌어. 꼬리가. 꼬리가 부채살 마냥 쫙 펴졌어. 멋진데? 이거 하나하나를 다 키우고 있는 모양이네. <laughs> 수족관 탐구 생활입니다. 얘 좀 보세요. <laughs> 이 타고 지금 내려오는 거야? 응? 산타클로스가? <laughs> 진짜네. 이야, 예쁘다. 이거는 뭘까? <laughs> 야! 아, 재밌어요. 야생의 기운이 듬뿍. 멋지네. <laughs> 밥 먹고 수족관 한번 갔다 오니까 좋은데? 빨간 개도 있어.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캠핑용 컵에 주네요.
캠핑 분위기는 내고 싶은데 추운 건 싫을 때 여기가 딱입니다.
실내용 불멍을 때리며 분위기를 즐기다 보니 진짜 캠핑장에 온 듯한 느낌이네요.